세계인이 찾는 의료 관광도시로, 4차 산업혁명이 실현되는 스마트 시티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대구 경북경제자유구역 수성의료지구. 수성의료지구는 치유와 휴식을 겸할 수 있는 체류형 의료관광 도시입니다. 대구 경북의 풍부한 의료산업 인프라를 기반으로 최첨단 의료시설을 구축하고 세계인이 찾아오는 체류형 의료관광 도시가 됩니다. 수성의료지구는 도시 전체가 사물 인터넷으로 움직이는 스마트 시티입니다. 국가재난 안전통신망을 구축하고 IT, 소프트웨어 육성기관, R&D 시설들이 밀집한 디지털 산업 특화도시로 조성하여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거점 도시로 성장합니다. 수성의료지구는 명품 주거지입니다. 수준 높은 교육 환경, 삶의 질이 높아지는 다양한 문화시설까지 수성의료지구는 살고 싶고 머물고 싶은 도시입니다. 의료와 IT의 융합으로 오늘의 도시를 넘어 내일의 스마트 시티를 만들어갑니다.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 수성의료지구.